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이천이십오 년 되고 첫 촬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 드려볼게요.
음. 음.
남자분입니다.
남자.
음.
사주에 우리가 보통 보면, 우리 같은 경우는 사주를 잘 안 보고 신점을 보는데, 이 사주 관살에서의 들어로 보면 양력으로 이월이고 정월이란 말이지.
네.
음력으로 하게 되면, 그러면은 내 사주의 충의 원진의 살에서 내가 내, 사, 내 사주를 갉아먹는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재주가 백 퍼센트 있어도 재주만 갖고 못 살아요.
어,
내 사주의 운도 무시 못해. 내가 응예 하고 타고난 날짜가 연월일시잖아.
음, 음.
그리고 그 연월일시에서 어, 무슨 생 무슨 생에 들어온 게 팔자거든. 그러면 임신이다. 그러면은 어, 검은, 검은 원숭이야. 그러니 올해는 을사면은 어, 청뱀이에요. 그러니까 시끄러운 거야. 뱀이 팔에 봐. 어, 그러기 때문에 어, 검은 원숭이면은 원숭이가 흰색 입고 노란 색깔 입고 그래야 되는데 검은 원숭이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음,
그렇게 되면 어, 내가 발휘를 못해. 그러면은 정월달이면은 어, 인이고 호랑이 달이고 또 이월달이면은 토끼달이야. 그럼 충의 원진에 양력 음력에서 다 걸쳐. 그렇게 되니까는 실력이 백 퍼센트 있고 만 퍼센트가 있다 그런다 해도 내 사주에서 갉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잘 타고 나야지만 귀인의 발복이 많이 되고 조상 발복을 타는 거야.
음,
그런데 어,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일 등에서 하버드 갔다 왔어. 그렇지만 내가 내 저기를 펼치질 못하는 거예요. 뭔 소리인지 알죠? 내가 펼치질 못하는 거야. 내가 살아가는 그거에서 묶인 거지. 그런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정성이 부족한 거야.
음,
이런 사주는 사주 관살에 들어있는 살을 풀어내야 돼. 그래야지만 내가 그런 말에도 옴짝달싹을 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자꾸 묶이는 거야.
음,
나오면 뭐 하는 거야? 뭐 지금 한 번 해갖고서는 예를 들어 봅시다. 어, 임영웅이 같은 경우는 몇 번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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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서는 승승장구. 김호중이 같은 경우는 승승장구를 했다 그러면 뭐해? 어, 파바라티면 뭐하고, 어, 외국 가서 이탈리 가서 공부를 하고 뭐해. 치가 들어있는 그런 액, 액살이 들어있고 그런 살이 있고 묶이는 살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차도 있고 내가 운전면허증을 따놨어.
근데 어떻게 돼? 운전을 안 하면은 장롱면허야.
네.
그리고 차를 사용을 안 하면 차는 어떻게 돼? 엔진이 암만 좋고 뭐 한다 해도 기계는 썩게 돼 있거든요.
음,
지금 그런 형국에 있는 사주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무리 일 등을 하고 삼 등을 하고 백, 십 등 했던 사람도 잘 나가지만, 등수에 안 드는 사람도 잘 나갈 수 있지만, 등수에 들었다 하더라도 어, 복을 못 받겠다. 발복이 안 된다.
음,
복이 음, 이게 발복이라 그래요. 나한테 내려오는 거야. 그 내려오는 발복을 내가 받아먹지를 못한다. 그래서 안타깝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음,
올해 나가는 삼재가 꽉 차서 들어와 있네. 그러니까는 어, 양력으로 입춘이에요. 그때까지는 음, 삼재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삼재는 삼재지.
어,
그러니까는 마무리에 이제 용이 회를 치고 나갈 때가 삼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음, 그 아침까지도, 응? 저녁까지도 이번에는 일에 열한 시 몇 분이야. 삼재가 저기 입춘 시가 이십삼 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꽉 차서 나가는 거야. 이월 오일 날부터 이제 삼재가 이런 사람들은 많이 없는데, 그렇다 치더라도 생일달이 만약에 이월 팔일이야. 음력으로. 그런다 그러면은 뭐 양력으로도 그러면은 그때까지는 삼재가 안 나가는 거예요.
어,
내 생일이 넘어가야지만 삼재가 나가는 거야.
음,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나간다고 치기는 하다마는 그렇다 하더라도 내 주, 내 사주를 응애하고 타고난 수의 그 사주는 도망을 못 간다.
어,
팔자는 내가 공부하고 노력하는 거야. 그럼 노력해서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노력해서 되지 않는데도 그것도 운이거든요.
음,
근데 안타깝다. 그래.
어, 좀,
그만큼의 정, 어, 정성이 부족하고 내가 그만큼의 닦지를 않았다.
음. 올해 운기는 좀 어때요? 삼재가 나가면서부터. 올해가 이분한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나이로다가 서른넷이 들어왔어.
예, 예, 예.
그러면 죽을 사자야. 내년이나 펴.
내년?
내년, 응, 내년 말, 말의 해에, 병오년 말의 해에 탄, 탄다 이거지. 응.
어, 이,
그냥 내년에는 병오, 병오는요, 어, 황, 저기, 막, 붉은 말이에요.
음,
응? 그리고 붉은 말을 해니까, 말이 붉은 색깔은 어때요? 그러니까는 올해, 내년까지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음, 난릴 거라고요. 응, 응, 응,
어. 이분은요, 지금 요즘에 이제 미스터트롯 쓰리가 시작이 됐어요. 어, 거기에 출연하시는 분인데, 과거에 내일은 미스터트롯, 그리고 두 번째 미스터트롯, 그리고 오늘은, 이번에도 미스터트롯 세 번을 지금 출연하시는 분인데, 추혁진 씨라고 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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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래서 가수이고 아이돌 출신인데, 어, 점점점 자기가 설 자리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도전을 했대요.
응, 응.
좀 이분이 좀 어떻게 되실지.
이분의.
그러니까 뭐 막말로 일, 일 등을 했는데도, 응?
음,
그만큼의 역량이 안 되면 등수 일 등 하면 뭐하오. 오 등 육 등 한 애가 더 활발히 활동을 하는데, 예를 들어봅시다.
음, 음,
뭐 안성훈인가, 나는 트로트 좋아하니까 안성훈이고 뭐 임, 임 누군가 그 여자 있잖아. 송, 송가인이 이후에 뭘 하고 있어.
예, 예. 음,
어, 이찬원이 몇 등 한, 삼 등인가 사 등 한 애가 이찬원이하고 장민호만 잘 나갔다. 영탁이하고.
음.
그런 거야. 얘는 그러니까 등수를 막말로 일 등 했다 그런다 해도 그만큼의, 응?
뭔가 이렇게 발휘되는 게 부족한 거예요.
그렇죠. 복을, 발복이 안 들어온다고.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분은?
사주관살에 들어있는 자기 살을 좀 깎아먹는 살을 풀어내야 돼요. 재수가 들어와도 재수를 못 받기 때문에 재수 운, 그것도 종류가 있어.
어, 음, 음,
구타라고 한다고 또 뭐라고 댓글 들어오겠네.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들어있는 살에서 충의 원진에서 음, 들어있는 거는 풀어가야 돼요.
음, 음.
충은 충살이고 부딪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원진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닦을 땐 또 닦아야 되지만 풀어내야 될 땐 풀어내야 된다 이 소리야.
음,
사주관살에서 잘, 잘못하고 났다 이거지. 노래를 백날 잘하면 뭐해, 꾀꼬리면 뭐하냐고. 다 유명해지나.
어,
그렇지 않잖아요. 응.
좀 힘이 드는구나.
응, 힘이 들어요.
그냥, 음, 네네.
조금 어, 어렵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볼게요.
네.